이어지는 2부 싱어송라이터 서기씨와 함께 조금 특별한 달라 달라로 돌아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드디어 친한 친구가 돌아왔습니다. 저 GOT7 영재가 MBC 라디오 막내 DJ로 돌아왔어요. 네, 매일 저녁 8시 MBC FM4U GOT7 영재의 친한 친구에서 K-팝과 함께 발랄하게 즐겁게 하루 마무리하세요. 늘 똑같은 건 재미없잖아요. 우리 이제부터 뭐 할까요? 뭐든 해줄게요. 원하는 대로 달라지는 너와 나의 라디오 데이트 달라 달라. 네, GOT7 영재의 친한 친구 목요일 2부 달라달라 시작했고요. 오늘은요, 특별한 손님과 함께 조금 다른, 조금 더 특별한 시간으로 꾸며볼까 합니다. 오늘 달라달라 함께 해주실 분 소개할게요. 귀여운 외모에 그렇지 못한 깊은 목소리, 싱어송라이터 서기씨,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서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반가워요. 저랑은 처음 뵙는 거죠?
네.
네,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릴게요.
네.
잠깐이지만 잘 부탁드리고, 서기씨 하면 지난 2월에 종영한 싱어게인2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64호 가수로 출연해서 최연소 탑10 드셨죠? 늦었지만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결과 <laughs> 예상했나요?
아니요, 결과는 사실 예상하기 힘들었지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되게 많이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많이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경연 중에 혹시 아직도 기억에 남는 한 장면이 있다면?
1라운드 때 이제 노래를 다 끝내고 딱 이제 고개를 드는 순간 All Again이 딱 있을 때 되게 좀 가슴이 벅차더라고요.
네. 오. 가슴이 벅찼어요?
네.
그때 울었나요?
울 뻔했어요. 눈물이 조금 고였습니다.
울 뻔했다.
네.
서기씨, 본명도 서기씨, 서기인 건가요?
아니요, 저는 본명은 이다연입니다.
이다연.
네.
서기로 지은 이유가 있나요?
사실 이게 제가 지은 건 아니고요. 저희 대표님께서 지어주셨는데 처음에 서기라고 말씀을 해주셨을 때 제가 되게 서기요?
아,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이래서 되게 의아했는데 이제 뜻을 설명해 주셨는데 이제 되게 너무 좋은 것 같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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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뜻이죠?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 항상 팬들과 대중들 앞에 음악으로 서 있자 이런 뜻으로 서기여서.
그런 서기.
네.
그런 뜻이구나.
네, 맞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끼가 넘치는 서기 씨와 오늘 어떤 코너 함께 할 거냐면요. 서기 씨 혹시 제가 타이틀을 외치면 기타 연주로 뾰로롱이나 뭐 짜잔 뭐 이런 효과음 가능한가요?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싱어송라이터 서기 씨와 함께 할 코너 여름밤 어쿠스틱 피크닉! 아, <laughs> 감사합니다.
맞나요?
아, 네.
아.
힘차서 좋았습니다. 네, 말 그대로 이제 솔매 여러분의 여름밤 풍경들과 여름밤에 듣기 좋은 어쿠스틱 신청곡을 들려드리는 시간으로 꾸며볼까 합니다. 신청곡과 사연은 청취자분들에게 미리 인별그램과 홈페이지로 받았고요. 소개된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선물 보내드릴게요. 어쿠스틱 피크닉 어떠세요, 서기씨?
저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장르도 어쿠스틱이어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서기씨가 이끌어 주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연에서 유독 7080 노래를 많이 선곡하셔서 오늘 주제도 이렇게 잡아봤거든요. 근데 7080 노래를 많이 선곡하는 거에 비해서 나이가 어리시다고 하는데 올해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시죠?
저는 지금 이제 21살입니다.
21살.
네.
그러면 몇 년생인 거죠? 잠깐.
저는 02년생.
02년생. 오, 너무 신기하다. 아니, 어떤 느낌이 좋은 거예요? 그 7080에?
저는 사실 7080 노래들을 아주 어렸을 때 부모님이 자주 들려주셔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거든요.
네. 네.
근데 뭔가 그 7080만의 옛날 감성이 저한테 더 뭔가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아, 네.
뭔가 더 감성적이고, 네, 더 아련아련하고 뭉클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오, 더 감성적이고, 아, 본인한테는 더 크게 다가온 거잖아요.
네.
그럼 기타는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기타는 이제 사실 저는 따로 배우진 않았고 저희 친오빠가 위에 있는데 친오빠가 기타 학원을 다녔어요.
네. 아, 네.
근데 저는 오빠 안 칠 때 몰래 이제 제 방에서 독학을 하면서 시작하게 됐어요.
<laughs> 아, 이게 영상 보면서 독학하고, 아, 그러니까 오빠 기타로 시작한 거예요, 처음에는?
네. 네, 맞습니다.
오, <laughs> 아, 그리고 마침 오늘 기타도 챙겨 오셨잖아요.
네.
친한 친구 첫 느낌 기타로 가볍게 하는 거 드르륵 해준다면?
아, 드르륵이요?
아, 그냥 살짝 <laughs> 친한 친구 첫 느낌 뭐 가볍게 괜찮으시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런 느낌.
네.
그럼 저의 첫인상 한번 <laughs> 가능한가요?
첫인상이요?
네.
오, 생각보다 되게 달콤하네. 무슨 의미예요, 이건? 이건 어떤 느낌이에요?
되게 뭔가 sweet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정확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아, 장난이에요. 알죠? 네. 짧게 들으니까 아쉽잖아요. 길게 한번 혹시 들을 수 있을까 해서 오늘 서기 씨가 이 피크닉을 위해 라이브 한 곡 준비해 오셨다고 합니다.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곡은 이장희 선생님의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라는 곡입니다.
선곡의 이유는요?
이것도 사실 7080 노래인데 제가 이거는 원래 알았던 곡은 아니고 세시봉이라는 영화를 보고 너무 한동안 들었던 곡이어서 여기서 한번 들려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갖고 와봤습니다.
네. 보고. 너무 좋습니다. 기타 연주와 함께 어쿠스틱 버전인가요? 오늘도?
네, 맞습니다.
네, 그럼 바로 라이브 가볼까요? 준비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라이브 듣는 동안 감상 문자도 보내주시고, 문자 보내실 곳 샵 8000번 8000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포토 문자 100원 추가되고요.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자, 서기 씨 준비되셨죠?
네.
그럼 라이브로 들어보겠습니다. 이장희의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서기 씨의 목소리로 들어볼게요. 오! 네, 서기 씨의 라이브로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듣고 왔습니다. 아니, 평소에 말할 때는 되게 약간 귀염귀염하고 아가아가 같은데 노래 부를 땐 되게 짙고 성숙하고 약간 그 감성이 진짜 뭔가 그대로 전해지는 느낌이어서 전 진짜 좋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여름밤 어쿠스틱 피크닉 바로 이어가 볼게요. 먼저 여름밤이라는 키워드가 나왔는데 서기 씨는 여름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면이 있어요? 장면.
그 나무들이 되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반딧불이 소리라고 해야 되나요?
나무들이 되게, 네,
뭔가 풀벌레 소리들이 막 들리는 그런 산책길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풀벌레 소리들, 귀뚜라미 소리랑, 아, 진짜요? 감성이 대단하다. 저는 여름밤 하면 생각나는 거는 침대 위에서 모기 잡는 제 모습인데. <laughs> 네, 여름밤에 특히 자주 듣는 어쿠스틱 장르 노래 있어요?
윤딴딴 선배님의 그 밤에 잠이 안 올 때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네. 밤이 잠이 안 올 때 그 노래 어떤 노래요? 한 소절 부탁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밤에 잠이 안 올 때 한켠에 있던 기타를 메고 밤새 흥얼대며 추억에 빠지곤 해. 밤에 잠이 안 올 때 사랑했었던 기억을 다 말라 노래하곤 하지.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대로 쭉 불러주셔도 되고요.
<laughs> 네.
<laughs> 아, 감사해요. <laughs> 너무 고마워요. 네, 이렇게 한 소절 길게 받아본 거 처음이에요.
아, 진짜요?
너무 고마워요.
<laughs>
네. 자, 그럼 솔메 여러분은 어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셨을지 하나씩 만나볼까요?
안녕 하민용님입니다.
네.
여름이 되면 이건 꼭 한다는 두 분만의 루틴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저는 여름이 되면 꼭 제 생각에 가장 시원한 곳 평창 여행을 가요. 한여름에도 바람이 선선해서 그 바람 맞으면서 아이유의 마음 들으면 무릉도원이 여기구나 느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여름밤이면 쏟아지는 별을 볼 수 있죠. 올해는 바빠서 아직 못 갔는데 다녀오면 사진 꼭 남길게요. 아, 그리고 평창 가면 막국수 맛있는 집 아는데 궁금해? 궁금하면 500원.
<laughs> 아, 네. <laughs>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루틴 있나요? 여름이 되면? 서기 씨 하는 거?
저는 사실 딱히 루틴은 없는 것 같아요.
딱히 루틴은 없고, 뭔가 여름이라고 해서 뭐 딱히 뭘 먹거나 뭘 하거나 이런 건 딱히 없어요.
네. 저는 막국수를 말하셔서 생각이 나는데 여름에 제가 콩국수도 좋아하고 그리고 특히 평양냉면을 진짜 좋아해서 평양냉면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아, 콩국수 좋아요. 아, 평양냉면 좋아하구나. 오, 그러면 콩국수에 설탕이에요, 소금이에요?
콩국수요?
네.
저는 소금이죠.
아, 소금. 아, 이게 사람마다 되게 다르거든요.
네.
아, 그리고 아이유 노래 중에서도 이제 기타 소리 돋보이는 노래가 되게 많잖아요.
네.
아, 서기 씨가 또 아이유 씨를 롤모델로 꼽으시니까 기타로도 많이 연습하셨겠어요?
네. 근데 사실 기타로 뭔가 아이유님 노래를 했다기보다는 오히려 더 듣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음악적인 전체적인 부분을 어떤 곡을 주로 들었어요, 그러면?
네, 음악, 네. 무릎도 좋아하고요.
무릎.
그리고 조금 얼마 나오지 않았던 러브레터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네. 혹시 한 소절 <laughs> 괜찮아요?
해보겠습니다.
네.
골목길 머뭇하던 첫 안녕을 기억하오. 그날의 끄덕임을 난 잊을 수 없다오. 네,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노래할 때마다 되게 약간 갑자기 돌변하는 그런 느낌이네.
아, 진짜요?
듣기 너무 좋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실순이님이 여름하면 할머니 댁이 생각나요. 방학 때마다 엄마가 할머니 댁에 오빠랑 저를 일주일씩 보내셨거든요. 잠자리 잡고 뛰어다니고 할아버지 새참 뺏어 먹던 생각이 나네요. 그러다 밤이 되면 마루에서 풀벌레 소리 들으면서 할머니가 부채질 해주는 무릎에 누워 참외를 먹었는데 아, 좋을 때였다. 그때 모기향 냄새가 아직도 나는 것 같고 그 시절을 떠올리니까 괜히 듣고 싶네요. 그리움만 쌓이네 들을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네요. 어떻게 할머니 댁 어디예요? 고향이 어디예요? 일단 본인 고향이 어디예요?
저는 고향이 서울입니다.
아, 서울이에요.
네.
그럼 할머니 댁 어딘가요?
근데 저희 외할머니는 다 외가 쪽이 다 제주도 사셔서.
네. 제주도.
네.
오. 그럼 가시나요? 그렇게?
근데 안 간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그래도 자주 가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아, 어릴 때 갔던 거 기억 안 나요, 그러면?
기억나요.
그때 뭐 했어요, 할머니 댁 가면?
계속 너무 먹었던 기억밖에 없고, 그리고 앞에 바다가 또 있으니까 해수욕장을 진짜 많이 갔어요.
<laughs> 네. 아, 평소에 수영하는 거 좋아해요?
네, 전 좋아해요.
오, 약간 막 이렇게 물 안 무서워해요?
바다는 무서워하긴 하는데,
아, 발 안 닿아도 괜찮아요?
네, 발 안 닿으면 좀 무섭긴 해요.
아, 무섭긴 해요.
근데 하지만 그 무서움을 이겨내고 놀려고 해요.
아, 저랑 똑같네요.
즐기려고.
아, 네, 비슷한 거 드디어 하나 찾았습니다.
<laughs>
네, <laughs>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싱어송라이터 서기 씨와 함께 여름밤 피크닉, 어쿠스틱 피크닉 즐기고 있고요. 이쯤에서 노래 듣고 올게요. 앞에서 실순이 님이 신청해주신 곡 그리움만 쌓이네 노영신 버전으로 듣겠습니다. 가슴의 영재의 친한 친구, 목요일 밤의 특별한 데이트 달라달라. 오늘은 싱어송라이터 서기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어떤 주제로 진행되고 있죠, 서기 씨?
여름밤 어쿠스틱 피크닉입니다.
네, 여러분의 여름밤 사연과 어쿠스틱 신청곡 만나보고 있습니다. 아까 광고 전에 노영신 버전으로 그리움만 쌓이네 들었잖아요.
네.
원곡은 이제 여진 선생님 곡인데 이 노래도 버전이 참 많아요. 서기 씨의 one pick은 뭔가요?
저는 사실 이게 음원으로는 안 나온 버전이 있는데, 그 김필님이 그리움만 쌓이네를 아마 비긴 어게인에서 부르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김필님. 아, 진짜요?
그때 진짜 너무 빠져들었거든요.
아, 그 버전이 왜? 어떤 부분?
뭔가 우연으로 이제 보다가 들었는데, 네, 네, 너튜브로 보다가 들었는데 딱 듣자마자 진짜 몰입을 너무 해서 그 노래를 한번 듣고 한 몇 달 동안 그 노래만 계속 들었어요.
네. 우연으로? 아, 너튜브로 보다가 들었는데? 네. 네. 아, 그 영상을 계속 돌려보면서 듣고 듣고.
네, 네.
오케이. 자, 그럼 이쯤에서 일단 서기 씨가 여름밤에 즐겨 듣는다고 했던 그 노래, 윤딴딴의 밤에 잠이 안 올 때 듣고 3부로 돌아와서 더 얘기 나눠볼게요. GOT7 영재 친한 친구 목요일 3부 시작됐고요. 달라달라 오늘은 공 좀 차는 싱어송라이터 가수 서기 씨와 함께 여름밤 어쿠스틱 피크닉 즐기고 있습니다. 솔메 여러분이 보내준 여름밤 풍경과 어쿠스틱 신청곡들을 소개하고 또 들려드리는 시간이고요. 근데 마침 서기 씨한테 축하할 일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 뭐죠?
제가 이제 낮잠이라는 신곡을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와, 낮잠. 아, 그리고 조금 전 공개가 된 곡이에요.
네, 맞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기분 어때요?
너무 이게 1년 만에 낸 저희 신곡이라 너무 지금 떨리고, 네, 싱글입니다.
네. 아, 싱글인가요? 아우, 네. 떨리고?
떨리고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어떤 곡이죠? 낮잠.
낮잠이 이제 저희 요즘 현대인 분들은 되게 지친 삶을 살잖아요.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그쵸.
그래서 직장인 분들도 그렇고 학생분들도 이제 공부도 하고 일하고 이래서 되게 지친 하루를 보내고 있으시니까 낮잠이라는 곡이 이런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이제 달콤한 휴식을 줬으면 해서 만든 곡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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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네. 아, 네. 혹시 간단하게 한 소절 가능해요?
알겠습니다.
네.
이게 킬링 포인트가 살짝 pre-chorus 중에서.
아우, 네. 좋아요.
난 날아갈래 그 어디보다 유일한 그 누구보다 아늑한 곳으로 갈래. 잠깐이라도 좋아 작은 나만의 일탈. 네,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 여름밤 듣기 딱 좋네, 진짜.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음원 속의 기타 연주는 또 적재 씨가 해줬다고 하는데, 어떻게 작업하게 됐어요?
네. 이게 사실 저희 대표님이랑 저희 항상 지금까지 작업을 같이 해주신 모노트리 추대관 작곡가님이 있으신데, 또 추대관 작곡가님이 적재님을 소개시켜 주셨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작년에 이제 그때라는 앨범에도 기타를 해주시고 요번에도 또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아, 작년에? 네. 아, 그렇게 뭔가 그렇게 알게 된 사이.
네.
서로 번호도 있어요, 그러면?
아니요, 사실 좀 아직 안 친해서 친해지고 싶습니다, 적진이.
<laughs> 아, 그렇죠. 네. 적진이 혹시, 방송 듣고 계시면 친해지고 싶대요, 서기 씨가.
네.
네, 이 노래도 얼른 광고 듣고 이어서 바로 들어볼게요. 3부도 계속해서 여름밤 어쿠스틱 피크닉 이어집니다. 여름밤을 보내는 나의 모습들, 또 여름밤에 듣기 좋은 어쿠스틱 신청곡 소개해드릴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저희는 광고 듣고 서기씨의 신곡 낮잠까지 듣고 올게요. GOT7 영재의 친한 친구 광고 이어서 서기의 낮잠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네, 자, 목요일 밤에 잔잔 피크닉, 여름밤 어쿠스틱 피크닉 이어갈게요. 문자 하나 읽어주세요.
여름밤 하면 페스티벌이죠. 한여름에 한강 난지 공원에서 와인 마시면서 공연 보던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네요, 진짜. 페스티벌에서 듣고 싶은 노래 오엔의 피크닉 신청요. 두 분은 가수시잖아요. 만약에 잔디밭 페스티벌에서 공연하게 된다면 꼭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나요? 한 소절 부탁드려요. 네, 5919님의 문자였는데요.
아, <laughs> 그 햇이었구나. <laughs> 있어요? 혹시? 혹시 페스티벌 안 가보셨나요, 서기씨?
저 딱 한 번 가봤는데 저도 난지공원에서 갔었거든요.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어땠어요, 그때?
힐링 되더라고요.
그럼 그때 뭔가 불러보고 싶었던 노래가 있나요? 뭐 본인 노래도 되고, 다른 사람 노래도 되고.
너무 많은데 굳이 하나를 뽑자면 백예린님의
네. 백예린님의
0310.
0310.
네,
오, 혹시 한 소절만 잠깐 가능해요?
해보겠습니다.
네.
You knew that I was no good for you when we lay down after doing the things you love. You knew that I wasn't better than you. I hope that I could be the same, really fine with you living, yeah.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네, 그리고 윈드 클라우드님이 스탠딩 에그의 리틀 스타 신청합니다. 듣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따뜻해져요. 달디랑 솔메랑 듣고 싶어요. 라고 하셨네요. 아유, 감사해요. 그러면 이분의 신청곡 바로 들어볼게요. 스탠딩 에그의 리틀 스타.
네, 스탠딩 에그의 리틀 스타 듣고 왔고요. 여름밤 어쿠스틱 피크닉은 계속됩니다. 계속해서 문자 볼게요.
김현수님의 문자입니다. 제이레빗의 요즘 너 말야 신청해요. 어쿠스틱은 제이레빗이 최고인 듯. 더운 여름 요즘 저는 라디오와 함께합니다. 에어컨 틀어놓고 제가 좋아하는 영상들 보면 지내고 있어요.
서기 씨는 이 노래 아시겠죠, 아무래도?
아마 들으면 알 것 같거든요.
이거 요즘 너 말야 참 고민이 많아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이런 <laughs> 알죠?
아, 알죠. 아, 알아요, 알아요.
뭔가 들으면 딱 약간 생각나는 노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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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다음 윤희333님이 신청곡 밀리그램의 애벌레요. 어디선가 듣고 좋아서 플리에 넣어 자주 듣게 된 곡인데 가사가 너무 공감되더라고요. 우리의 삶을 나비가 되기 위해 긴 시간을 참고 견뎌내는 애벌레로 표현했는데 공감도 되고 특히 담담하게 부르시는 목소리가 듣기 편해요. 바쁘게 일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여름밤 늦은 퇴근길에 들으면 유독 더 좋은 곡이라 생각해요. 해서 신청해요. 이 곡은 아시나요 혹시?
아니요, 몰라요.
사실 저도 이 곡을 모르는데, 자 그러면 어쿠스틱 피크닉이니까 노래 또 한번 들어볼게요. 김연수님이 신청해주신 제이레빗의 요즘 너 말야, 그리고 이어서 윤희333님의 신청곡 밀리그램의 애벌레까지 듣고 돌아올게요. 네, 제이레빗의 요즘 너 말야, 밀리그램의 애벌레까지 듣고 왔고요. 싱어송라이터 서기씨와 함께하는 여름밤 어쿠스틱 피크닉, 벌써 도자리를 접어야 할 시간인데, 서기씨 별명 중에 리오넬 서기? 라는 것도 있다면서요?
아, 맞습니다.
이거 아까 맞아. 아까 축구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축구 좋아해요?
네, 축구도 좋아하고 사실 요즘 지금 예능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FC 발라드림이라는 팀으로 제가 합류를 했거든요.
네. FC 발라드림이요?
네, 왜냐면 발라드 팀이어서 저희가 발라드림이에요.
아, 발라드림. <laughs> 아, 진짜로?
네.
<gasps> 축구 실력, 축구 좀 차요?
저 좀 나쁘지 않게 좀 치는 것 같습니다.
어디, 포지션이 어딘데요?
지금 최전방 공격수.
와, 진짜로요?
네.
<gasps> 우와, 그럼 몸싸움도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사실 저보다 다들 키들도 더 크시고 제가 너무 아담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저도 요즘 더 잘 먹고 운동도 더 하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뭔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일 것 같은데. 네, 더 많이 많이 드시고, 운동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많이 많이 드시길 바랄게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끝인사 할 건데, 서기씨 끝인사도 해주실까요?
네. 오늘 이렇게 낮잠이라는 제 신곡도 12시에 나왔는데 이렇게 오늘 영재님과 같이 친한 친구 나오게 돼서 너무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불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laughs> 네. 다음에 여유 될 때 오세요, 그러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안 바쁘실 때. 지금은 축구도 차야 되고, 노래도 해야 되고 하니까, 나중에 <laughs> 축구 다 차시면 연락 주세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서기씨 보내드리면서, 제 추천곡이에요. 어쿠스틱 버전인데, 에드 실런의 Shape of You 어쿠스틱 버전으로 들을게요. 서기님 오늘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